자, 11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넓이가 600인 직사각형 ABCD를 그림과 같이 11개의 합동인 직사각형 나눴을 때 선분 AB의 길이는, 자, 이런 문제는 보통 이제 가로 세로를 XY를 두고 시작하는 거죠. 가로를 X, 세로를 Y. 그럼 일단 이 하나의 넓이는 뭐가 된다? XY 되겠죠. XY가 돼서 일단은 요거 11개니까 11XY가 600이라서 XY는 얼마? XY가 요게 11분의 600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뭐냐면은 여기는 X가 6개 있죠? 여기는 X가 6개. 그래서 6X입니다. 이 6X의 크기와 여기는 Y 5개죠? 5Y의 크기가 같죠. 그래서 6X는 5Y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되고요. 내가 지금 구해야 하는 거는 X 플러스 Y 값이죠. X 플러스 Y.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두 개 연립해서 한번 X랑 Y 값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서 X는 X가 6분의 5의 Y가 되기 때문에 이걸 대입합시다. 대입하게 되면은 이 식에서 6분의 X 대신에 6분의 5y 곱하기 Y 요거 한 개 11분의 600이죠. 600이 되고 y제곱은 11분의 600 곱하기 요거는 5분의 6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55분의 60의 제곱이 되고, 따라서 y는 루트 55분의 60. 요거 유리화 주게 되면은 요거는 55분의 60의 루트 55. 자, 약분까지 해주면은 11분의 10이죠. 요거는 11분의 12의 루트 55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y 값 구했고, y 구했으니까 x도 구해야겠죠? X는 뭐였습니까? 6분의 5y예요. 그래서 x는 6분의 5 곱하기 y는 11분의 12의 루트 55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 약분시켜주면은 요거는 10이죠. 그래서 요거는 11분의 10의 루트 55. 자, 우리가 알고 싶은 a 플러스 ab의 값은요, x 플러스 y죠. 따라서 최종적으로 x 플러스 y의 값은 바로 11분의 10의 루트 55 더하기 11분의 12 루트 55죠. 11분의 12의 루트 55. 요거는 11분의 22의 루트 55이기 때문에 답은 얼마다? 2 루트 55가 되겠죠.